리본카 부산지점 세일즈 매니저 이관호 과장입니다. 네, 금일 리본카 스타 두 대 또 제가 갖고 나왔고요. 우선 G90, 예, 와, 이 차가 원래 신차가가 1억 1,700만 원짜리인데 지금 6천만 원에 판매되고 있는, 예, 그런 차량 제가 하나 들고 나왔고, 그리고 XM3 또 블랙 포스를 느끼는, 예, XM3까지 해서 총 두 대 가지고 나왔거든요. 예, 저는 오늘 무조건 1등 할 수 있다고 제가 자신을 하기 때문에 꼭 오늘은 반드시 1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네, 안녕하세요. 오늘 3월 리쇼라 저희 오늘 방송할 예정인데요. 오늘은 제가 2천만 원대 정말 밥팔차로 두 대 준비했습니다. 제네시스랑 이제 들어오면 바로 나가는 토레스 이렇게 두 대 준비했으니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. 오늘 오후 3시에 만나도록 할게요.
리본카 부산지점 김희석 과장입니다. 오늘도 이렇게 팰리세이드 두 대를 제가 준비를 했는데 2천만 원 초반 그리고 2천만 원 이제 후반대로 이제 좀 가성비 좋은 이제 팰리세이드 들고 왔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 팰리세이드 요새 좀 많이 나가는 편이긴 합니다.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확실히 좀 메리트 있다고 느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무튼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1등으로 차를 구매하시는 고객님들한테는 30만 원 이제 차량 할인 그리고 이제 15만 원 주유권 할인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좀 1등으로 이제 해서 좀 고객님들한테 좋은 혜택 좀 나눠주고 싶네요. 아무튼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1등!
가장 자신 있는 차량을 선보인 세일즈 매니저 중 누구의 차량이 먼저 판매될까요?